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 알아야 믿어져요. 알지 못하고는 안 믿어져요. 지금 우리가 어디를 보고 있냐면 사도신경, 우리의 심장을 바쳐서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바로 그 대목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부분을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도 지난 시간과 아울러서 두 번째 시간을 지금 갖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역사적인 엄밀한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있는가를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낳으면 왜 자식을 낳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것이 행복, 행복 위해서. 그죠? 그러려면 자식 낳지 마요. 뭐 행복이에요. 자식 키우려고 해봐요. 돈 들어가지, 애써야지, 속 끓이지. 키워놓고도 제대로 키운 보람도 못 느끼지. 끝없이 싸우고 갈등하지. 실은 자식을 낳을 때 행복을 위해서 자식을 낳아요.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 이유가 뭐죠? 화목하지 않아서요. 결혼하면 부부가 돈도 많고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 부부가 화목하지 않으면 뭐 아무짝에 소용없는 거예요. 자식을 낳은 이유는 자식과 화목하게 살기 위해서. 부모가 자식을 낳았을 때는 행복은 화목 속에만 있어요. 인간관계는 화목함 속에서만 있어요. 화목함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것, 아무리 많은 것, 아무리 대단한 것들을 가지고 누리고 갈 수 있어도 행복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는 우리와 화목하기 위해서 만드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얻어지는 첫 번째 것이 뭐냐면 의예요. 의. 내 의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내 의로는, 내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의를 가지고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어요. 내가 쥐를 한번 집에서 키운다고 해봅시다. 쥐가 나한테 뭔가를 해가지고 키우는 그 주인에게 만족을 주기 위한 의가 만들어질까요? 안 될까요? 못 만들어져요. 절대 못 만들어져요. 쥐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같은 피조물인데도 불구하고 쥐가 나에게 의를 줄 수가 없어요. 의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의라고 하는 건 관계 차원에서 내 것을 당신 앞에 드리고 당신 이것을 받아주고 또 당신 것을 내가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성립이 될 때 그것을 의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세팅해 놓으셨어요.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시고 중앙에 선악과를 딱 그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저것만 먹지 마, 이것만 지켜다오.
너희가 다 누리고 다 가질 수 있어. 그런데 저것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런데 저 선악과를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계시지, 내가 주인이 아니지, 아, 나, 나의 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하나님이 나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하셨지, 그래서 나랑 안식하시면서 먹고 마시고 놀면서 안식해 주셨지. 근데 인간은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선악과를 볼 때마다 어? 하나님이 계시지, 하나님이 나 기뻐하시지. 그런데 인간이 선악과를 먹어버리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 거예요. 나도 눈이 밝아요. 나도 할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 나도 폼나게 내가 당당하게 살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한 거예요. 거기서부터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인간과 하나님이 서로 막힌 담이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화목하게, 당신과 화목하게 살고 싶었는데 화목하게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의 비극이 뭐냐면 곧바로 나가서 형제가 형제를 돌로 쳐 죽이는 비극이 벌어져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의로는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비극이 펼쳐지기 시작한 거예요. 부부관계도 하나님이 떠나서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곧바로 되어지는 것이 내 뼈 중에 내 뼈, 내 살 중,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이로다 했던 그 여자를 향해서 저 여자가 나한테 선악과를 먹게 했어요. 그러면서 깨져요. 이게 화목하지 못한 인간의 비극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의, 율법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그 의 말고 또 다른 한 의가 나타났으니 라고 로마서 일 장에서 해요. 또 다른 의가 나타났으니 그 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의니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내 의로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화평할 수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가지고 들어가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받아주시는 것, 그게 십자가로 말미암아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에서는 우리에게 십자가로 말미암아 되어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화평, 막힌 담을 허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삼 장에서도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다 서로 사랑하자 그러면서 화목제로 보내셨도다, 화목제로 보냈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나와 하나님 사이에 화목함을 이루기 위해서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화평, 화목 이걸 이 세상에서 어느 정도로 경험하고 계십니까? 저는 제 아내와 이 화평과 화목이라고 하는 걸 끝이 없을 정도로 경험하고 삽니다. 아, 이래서 하나님이 결혼하라고 했구나. 아, 복음이 이런 거구나. 아, 사랑이 이런 거구나. 제 아내와 저랑 어느 정도로 화평하냐면 말로 표현을 못해요.
처음에 결혼해서 오는 시간 동안 이십사 년을 살았는데 이십사 년을 지금 살고 있는데요. 처음보다 지금이 더 화평해요. 그리고 그 화목의 관계가 내 이성을 초월해요. 내 감정을 초월해요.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주시는 그게 있어요. 지금 우리 교회에서 참 겉으로 화평케 보이는 분들이 계세요. 신혼부부, 따끈따끈한 신혼부부. 솔미, 준우 막 예배 끝나가 막 서로 음, 둥 엉덩이 뚝 치고 저기 가다가 엉덩이 솔미가 어, 준우 형제 또 엉덩이 뚝뚝 치면서 오 이러다 가는 모습을 보면 어, 어, 뭐 별걸 목사님이 다 보고 계셔. 뭐 그런 걸 또 얘기하고 있어? 아니요. 너무 보기 좋았어요. 너무 좋아. 아무것도 거침이 없어. 이게 화목이거든요. 근데 이 화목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부부를 통해서 화목함을 경험을 해야 돼요. 그리고 자식과, 자식은 죄송합니다, 왼수예요. 자식이 좀 크면 여기 어김없이 아담과 하와처럼 행동해요. 처음에는 어, 엄마 아빠밖에 없어요. 엄마 아빠하고만 난 결혼, 난 결혼 안 할 거예요. 미쳤어요, 결혼하게. 나는 이 집 떠나지 않을 거예요. 나는 겨-, 그런 거 안 해요. 엄마 아빠하고 검은 머리 파뿌리 돼도 살 거예요. 에이, 그러지 마. 그래도 엄마 아빠는 좋아요. 얘가 막 엄마 엄마 하고 막 끌어안고 아버지 하고 막 끌어안고 막 이러고 너무 좋죠. 이거 화평한 관계를 이루어요. 근데 애가 조금 크면 자꾸 엄마 아빠가 집에서 나갔으면 좋겠어. 어? 그냥 돈이나 주면 좋겠어. 짜장면이나 시켜주고 치킨이나 시켜주고 나가면 뭐하게? 게임하고 뭐 놀고 싶어. 자꾸 화목이 깨져. 그러면서 나도 어른이거든요. 드디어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하나님이 야, 저 먹으면 죽는다 그렇게 얘기하면 어, 아, 알겠어 이러다가 야, 탐스럽다, 보암직스럽다, 먹음직스럽다 이래서 먹었잖아요. 그러면서 점점 세상의 것으로 채워지면서 나도 어른이야. 나도 아버지와 동등됨을 나도 똑같아. 나도 엄마하고 동등됨 똑같아. 나도 다 알 거 다 알거든. 그러면서 반역을 해요. 그럼 그때부터 부모가 어떻게 하죠? 쟤 다 컸네. 나 쟤한테 이제 못, 못하겠네. 그러면서 부모가 포기를 해버려요. 맞지요? 부모가 포기한다니까요? 포기하면서 화목이 깨져요. 그러면서 부모가 그때부터 눈치 보면서 야, 밥은 먹고 다니니? 야, 직장, 직장은 어, 어떻게 방은 잡았니? 그러면서 점점 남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야, 생일 때만큼은 딱 모여가지고 밥 한번 먹고 그러면서 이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진정한 화평, 화목이 뭔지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와가지고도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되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화목되었다라고 하는 그 의미조차도 몰라요. 그걸 누릴 수도 없어요. 저는 우리 집에서 우리 아이들과 책을 읽어줘요. 지금까지 책을 읽어주는 게 얼마나 오랜 시간이었는지 몰라요. 근데 요즘 제가 몸이 별로 안 좋아요. 너무 피곤해요. 지난주에는 딱 하루밖에 못 읽어줬어요. 소크라테스 변명을 읽어주는데 몸이 막 너무 힘드니까 이 책을 못 읽어주겠는 거예요. 근데 제가 책을 못, 못 읽어줘서 제가 우리 유아를 불렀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잠자리 들기 전에 책을 읽는데 잠자리에 딱 들기 전까지 책을 읽는데 너무 몸이 힘이, 힘이 들고 하니까 책을 못 읽어서 제가 우리 아들 막둥이를 불렀어요. 유아야 불렀어요. 그랬더니 제 머리맡에 딱 앉았어요. 그래서 나 제가 읽는 굉장히 어려운 스펄전의 요한복음 설교집이 있어요. 그걸 딱 읽고서 야, 한 페이지만 읽어도. 그때는 유아가 딱 앉아가지고 그걸 옆에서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유아한테 뒤통수를 싹 쓰다듬으면서 우리 유아가 많이 컸구나. 고마워 고마워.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제가 우리 애들하고 책을 읽어주면서 소크라테스 변명을 읽어주면서 이 소파에서 제가 딱 앉습니다. 그러면 이놈도 한 놈이 앉고 한 놈은 내 벽에 앉고 두 놈은 여기 이쪽에 이쪽 벽에 둘이 앉아요. 그리고 세 놈을 세 놈을 딱 끼고 여기서 책을 딱 읽어주고 있으면 얼마나 제 마음이 행복하고 좋은지 몰라요. 화평과 화목함을 이루는 것. 저는 우리 아이들과의 그 관계에서 아버지가 뭔지, 또 우리 자식을 제가 누리고 있어요. 내가 아버지를 누리고 있고 우리 자식들에게 아버지됨을 자꾸 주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유신이는 저한테 거침이 없어요. 나한테 맡겨놓지도 않았어요. 우리 유민이 유아 막 거침이 없이 저한테 와가지고 뭔가를 요구를 해요. 제가 그럼 나중에 하도 달라고 하면 니네가 나 맡겨놨냐? 내가 너한테 줘야 될 의무가 뭐예요? 그러면 우리 애들 말을 잘하죠. 아버지니까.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아버지니까. 그러면 내가 이제 나중에 안 하고 안 들어주면 아버지가 뭐 그래. 이제 그러면 제가 더 이상 더 할 말이 없어요. 그럼 나중에 내가 승질나면 야, 나 아버지도 그러면 안 되냐? 그럼 아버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버지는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야, 나 하나님 안 할란다. 사표 쓸란다. 내가 너 보니까 너 징그럽다. 너 말도 징그럽게 안 들고 내가 너랑 화평케 하려고 내가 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네 죄를 다 갚아줬는데, 그래서 나랑 내가 너한테 막힌 담 없이 화평하게 살자 그러는데 너 나, 나한테 말 올려 맨날 거룩하신 하나님 어쩌고 덜덜덜 떨면서 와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어휴 죽을 죄 줬어요. 야, 생각해보세요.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나 우리 유신이가 그런답니다. 아버지, 난 자격이 없어요. 우리 유아가 맨날 그럽니다. 아버지, 나는 이 집안에 쓸모없는 놈이에요. 우리 유민이 그럽니다. 아유 아버지, 난 하는 짓마다 꼴통짓만 해요. 그래서 나는 쓸데없어요. 그래서 난 아버지 이제부터 하직하겠습니다. 아버지 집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좋아할까요? 어? 아니지요. 아버지는 사표를 안 내요. 우리 자식들을 키우면서 절대로 자식들이 속을 새기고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해도 내가 애들한테 야 이놈아 그러면 안 된다 이놈아 너 이놈아 이놈 새끼야 하고서 손바닥 떼 하고서는 때릴 망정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제가 사표를 써요 안 써요? 아버지 사표 안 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사표를 쓸 계획이 없어요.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였고 너희들을 나의 자녀로 입적시켰고 내가 너희의 마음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마음을 주었느니라. 아바 아버지는 아빠야, 아빠. 아빠. 우리 유신이가 우리 집안에서 우리 모두 이제는 아빠를 아버지라 부르자 통일시켜놨어요. 그랬는데 우리 유아가 요즘 깨고 있어요. 저한테 와서 아빠! 아빠! 그래요. 어머니한테 어머니 안 하고 엄마! 엄마 그러니까 유신이가 호통을 치더라고요. 야, 야 인마 왜 아버지한테 아빠라고 했마? 왜 어머니한테 엄마라고 했마? 막 바로 하더라고요. 유아가 쟤는 들어먹지도 않아요. 아빠니까 아빠지. 여러분, 아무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누구도 우리를 그 관계에서 뒤틀어 버릴 수가 없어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과 어느 정도 화목됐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러분에게 한번 제가 이 시간에 아, 가정을 합시다. 여러분의 소원이 하나 있어요. 그죠? 하나님이 이 시간 내려오셔서 여러분에게 딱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기로 지금 약속하셨어요. 딱 한 가지 소원만. 여러분의 인생에서 딱 한 가지 소원. 그 소원 속으로 좀 생각하세요. 눈 뜨세요. 눈 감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소원을 지금 들어주시기로 했다니까요. 딱 한 가지 소원. 그 한 가지 소원. 머릿속에 생각했어요? 얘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머릿속에 딱 한 가지 소원을 딱 얘기하라고 했더니 여러분 머릿속에서 지금 뭐가 돌아가고 있어요? 아, 자식이 잘 됐으면 좋겠다. 남편이 돈 벌었으면 좋겠다. 우리의 자식 뭐 결혼, 성공, 뭐 출, 다 얘기 있을 거예요. 그죠? 딱 한 가지 소원. 그 소원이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됐어요. 어, 아, 예, 예, 앉아서 네, 네 사람. 네. 자, 보세요. 아, 내 소원은 지금 나는 천국 가고 싶어. 나는 정말 하나님 알고 싶어. 그걸로 지금 소원을 가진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딱 한 가지라고 했을 때. 딱 하나, 둘, 넷, 셋, 딱 한 가지. 우리가 계속해서 성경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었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우리와의 맺어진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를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소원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십자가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돈 잘 벌고 집 한 채 갖고 자동차 바꿔서 놀고 싶은 만큼 놀고 먹고 싶은 만큼 놀고 먹고 즐기고 싶은 만큼 즐기는 것, 그것을 소원으로 갖고 있어요. 우리의 소원이 곧 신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소원이 뭔 줄 아세요? 나예요. 하나님의 소원이 나란 말이에요. 제가 우리 집에 가면 우리 집에 가면 우리 아내와 화목하게 지내는 게 소원이 되고, 우리 애들이 내 신앙을 담고 나 애들하고 화목하게 지내면서 우리 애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소원해요. 집에 가면 그 가정이 따뜻하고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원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원이 뭐냐면 우리의 원과 달라요. 하나님의 소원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당신을 닮은, 당신을 사랑하는, 당신에게 순종하는 진짜 백의 자식을 우리에게 주기를, 우리를 만들어내기를 원해요. 우리에게 무화과 나뭇잎이 없고요, 포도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 어떻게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냔 말이에요. 그렇게 되어지는 게 기적이죠. 그 기적과 같은 믿음을 하나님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너희들을 그런 인간으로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자, 보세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어떻게 된 거고? 정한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죽음을 두려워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선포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제 설교를 듣고 죽음이 두려운 사람은 오늘 교회 떠나세요. 죽음은 근본적으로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내가 십자가를 알고도 죽음이 두렵다고 하면 신앙 포기하세요. 절간으로 가세요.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나이가 먹어가면서 암에도 걸릴 수 있고 많은 병에도 걸리고 사고 사고로 그리고 늙어서 우리는 분명히 죽습니다. 죽는데 죽음이 지금 그냥 어 죽으면 어떻게 되지? 어 죽음 무서워. 어 죽음 다음에 뭐가 있지? 그것 때문에 두렵다고 하면 교회 다니지 말란 얘기예요.
그냥 내가 죽음이 두려운 것이 하나님, 내가 너무나도 잘 못 살아서 두렵으면 이게 아니고, 그냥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 사람들처럼 아직도 막막하고 아직도 답답하고 그럴 것 같으면 신앙에 아무런 유익이나 보람이 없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보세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해, 정해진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뭐라고 얘기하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그런데 그 심판에 대해서 그 뒷절이 더 중요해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누구? 우리 주님께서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받으셨고, 단번에 어디서 드려졌지요? 십자가에서 드려졌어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예수님의 죽음이 뭐냐면, 우리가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해져 있는 건데 죽으면 심판이 있어요. 무슨 심판? 무서운 지옥의 죄, 내 죄로 인한 무서운 무시무시한 지옥의 심판, 영원한 불구덩이 심판이 있어요. 그 심판을 예수님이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할렐루야. 나의 죄 때문에, 너의 죄 때문에 주님이 내가 지옥에서 받아야 될 그 죄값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치러낸 거예요. 십자가에서 치러내셨고, 예, 그 다음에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뭐와 상관없어요? 죄와 상관없어요. 그리고 자기를 바라는 모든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죄를 갚아버리셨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죄와 상관이 없어요. 나 죄요. 나 죄 많아요. 여러분들도 죄 많아요. 그런데 이 죄와 상관없이 예수님을 바라는 그 사람들에게 구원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두 번째로 나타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 보세요. 어, 마지막 죽음의 끝자락으로 갈 때, 하, 죽음이 두려운 게 아니라 옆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하세요. 곧 죽을 병에 걸린 사람한테, 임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자, 어머니가 막 죽어가요. 내 어머니가 막 죽어가고 아버지가 이제 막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십자가를 믿는 내 어머니 아버지예요. 그러면 어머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차 탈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무슨 차? 구원열차 탈 시간 얼마 안 남은 거예요. 네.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안 기쁜 소식이요? 기쁜 소식이요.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실제 그 위치만리의 그 책에 보면 중국 선교에서 위치만리가 선교를 할 때 어, 스물일곱 살짜리인가요? 내은이 정도만한 그 여자가 폐결핵에 의해서 죽어갑니다. 병에 걸려서 그 상태 다 죽었으니까 폐결핵에 딱 걸리니까 이 여자가 목, 목사님에게 달려왔어요. 달려와가지고 유치만리에게 달려와가지고, 아, 목사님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니 뭐, 뭐 남자 생겼어? 뭐 축하해줘요? 그랬더니 목사님 저 천국 가게 생겼어요. 그랬더니 천국 우리 다 가. 그랬더니 아니요, 저 천국 한 달 내에 가게 생겼어요. 뭔 소리예요? 그랬더니 저요 지금요 여기 폐결핵에 걸려가지고요 저 한 달밖에 못 산대요. 나 이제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위치만이가 충격을 먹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뭐예요? 여러분의 소원이 웬만하면 천국 안 가고 싶은 거. 아니, 우리 천국 갑니다. 자, 여러분 꼭 여러분 예수 믿고 천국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마지막 날 천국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인데, 자, 지금부터 저 천국 하나씩 갑시다. 지금 갑시다. 그러면 안 가지려고 그래요. 왜? 우리의 소원이 십자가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근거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소망이 십자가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는 제껴두고 내가 십자가 없는 성공, 십자가 없는 세상 영광, 십자가 없는 세상 부귀, 십자가 없는 인기, 십자가 없는 편안함, 그걸 쫓아요. 아니요. 믿음의 사람은 십자가를 쫓아야 돼요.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살아야 돼요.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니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인 십자가가 없다 그래요. 그런데 그 안에서 우리는 성공과 영광과 내 자신, 아, 폼나, 그걸 누리기를 원해요. 그렇게 가보세요. 그렇게 가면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가면 갈수록 불안과 초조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천국을 천천히 갈까? 어떻게 하면 더 늦게 갈까? 그러고 삽니다. 물론 죽으면 두려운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에게 내 마지막 인생의 죽음의 날이 오면 그날은 할렐루야, 드디어 내가 천국 시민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 어머니께서 저를 군대를 보내놓으셨, 오셨을 때 제가 첫 휴가를 나왔습니다. 몇 번 들은 얘기입니다. 첫 휴가를 나올 때 일월 초, 엄청나게 추운 일월 한 말경에 제가 휴가를 나왔어요. 제가 저 고양시 벽제에서 아침에 여덟 시 반에 그 휴가 신고를 하고 나와가지고 불광동까지 나와가지고 거기서 전철 타고 서울역에 와서 티엠오에서 열차표를 받아가지고 서천까지 와가지고 여섯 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와서 거기서 다시 한 시간을 기차를 타고 와서 다시 거기서부터 한 시간을 걸어서 집에 들어가니까 아침 거기서 여덟 시 반에 나왔는데 집에 들어가니까 깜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버스에서 딱 내리니까 깜깜한 거예요. 그날 막 눈보라가 쫙 불어오는데 이제 집에까지 군복을 입고 야상을 딱 입고 여기다 따블백 하나를 딱 메고 어머니들이 선물을 가지고 딱 가는데 어머니 저 집에 가려고 하면 그 구렁묵이라고 하는 어, 그 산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까지 딱 갔는데 저쪽에 제가 저박저박 오는데 갑자기 저 앞에, 앞쪽에서 구렁묵 저 위쪽에서 나를 부르는 어머니, 막내냐 막내냐, 우리 어머니의 가느다란 그 소리가 그 막 북풍한 소리 확 치면서 이 얼굴이 막 그 추위에 벌벌벌 떠는데 막내냐 막내냐 그러는데 예 엄니 엄니 그런과 동시에 제가 막 뛰기 시작했는데 어머니도 거기서 막 뛰는데 딱 가가지고 어머니를 손을 딱 잡았는데 얼음이 얼음.
얼음, 얼음이라고 얼음. 어머니 손이, 어머니가 옷도 두껍게 입지 않으시고 막둥이가 어느 날 어느 날 그 휴가를 받아서 어머니 제가 고향집에 갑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점 아침나절에 닭 한 마리를 잡아서 모가지를 비틀어가지고 가마솥에다가 팍 백숙을 쪄놓고 어머니가 오후 한 두 시나 세 시 정도부터 거기 나오셔서 밤 여덟 시가 넘도록 그 눈보라가 치는 데서 벌벌벌벌 떨면서 제 어머니가 동태된 상태에서 거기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를 딱 끌어안으니까 얼음을 아는 거야. 어머니 언제부터 나와 계셨어? 그랬더니 몰라, 점심 먹고 끓이고 우리 아들 온다고 그러고 있었어. 아들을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이시고 이제나 저제나 우리들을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화목한 마음을 여러분 이해하시겠어요? 육신의 어머니인 내 어머니도 이 그 닭모가지 하나 비틀어서 백숙 하나 솥에다 해놓고 그까짓 거 하나 해주겠다고 아들을 그렇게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그 눈보라 속에서 기다리는데, 우리 하나님은 나 같은 걸 살려내고 나 같은 걸 이 험한 세상에서, 이 더럽고 추잡한 세상에서 온갖 수모와 온갖 고통을 당하면서 오늘을 버텨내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더 완벽한 천국, 더 완벽한 곳을 만들어 놓으시고 얘들아 염려하지 마, 언제든지 와, 언제든지 오라 하면서 하나님이 막 기다리고 계시는 그걸 여러분 마음으로 느껴보셨어요? 여러분 주일에도 여기에서 하나님이 천국잔치 다 열어놓고 자 목마른 자들아 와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 자녀들아, 내 아들들아, 내 딸들아 다 와라. 내가 너희에게 위로와 너희에게 내가 생명을 내가 주고 내가 다시 너희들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내가 은혜를 베풀겠노라 하고 천국잔치를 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저 문 밖에 서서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아세요? 우리는 십자가를 안 봐요. 그리고 십자가는 딱 모가지다 걸어놓고 어떻게 하면 돈 더 벌까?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살까? 저는요 지금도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요. 나이가 먹어가면서 오십 들이 넘어갔어요. 오십 들이 넘어가면서 저는 이 세상에 살아도 좋아요. 이 세상에 아직도 내가 사랑해줘야 될 사람이 있어서 좋고요. 나를 하나님이 불러가시면 저 세상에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나를 위하여 그 천국을 다 준비해 놓으신 그 예수님, 그리고 거기에 우리 어머니가 계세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했던 내 어머니. 우리 아내는 밖에서 여섯 시간 기다리라고 하면 아마 죽일 거예요. <laughs> 따뜻한 방에서 왜 안 오고 지랄이야? 어? 아니 지랄은 빼고 <laughs> 왜 안 와? 조금만 늦어도 왜 안 오냐고. 아니 사정이 있어서 못 안 와. 왜 전화도 안 하고. 야 그래. 근데 내 어머니는 내 어머니는 그렇게 저를 끌어안고 거기서부터 집에까지 갔어요. 갔더니 저도 추위에 떨었어요. 근데 어머니, 야 막둥아 가만히 있어. 힘들지 힘들지. 안방 방에 들어가 있어. 방에 딱 들어갔더니 막 피곤하니까 야 막둥아 잠깐 누워. 누워서 잠깐 자. 그리고 나 어머니는 그 솥에서 다 식은 거에다가 다시 불을 떼가지고 그걸 막 뜨겁게 데폈어요. 그리고 그걸 가져와가지고 방, 방에다가 어? 가져와서 보니까 내가 뒤, 뒤집어져 있고 막 피곤해서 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나를 못 깨우더라고. 그러더니 내, 내 뺨을 슉 만지면서 어이구 내 새끼, 어이구 내 새끼. 그러다가 내가 잠을 깨서 그때 우리 어머니가 더 자, 좀 이따가 먹어도 돼 그러더니, 그래서 좀 누워있었더니 어머니가 그 닭을 갖다가 축축 하더니 축축축 바르시더라고요. 그때 다 바른 다음에 자 일어나도 되겠다 그랬더니 그때 일어나더니 어머니가 막 주시는데, 난 지금도 그 생각하면 가슴이 매지고 좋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거보다 나를 더 사랑한다니까. 내 어머니보다 더 나를 더 사랑한다니까. 그래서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시고 우리를 더 복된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엔간하면 안 가고 싶어. 빠지다가 빠지다가. 민장로님은 빨리 가시면 안 돼. 오늘도 이 얘기했다고 나 빨리 가야 되겠다 그러지 마시고, 민장로님은 워낙 우리 교회에서 중요한 어르신이니까 우리 민장로님, 이장로님은 오래 사시다 가셔요. 아셨지요? 어. 그런데 막상 갈 때 되면 어이 목사님 어떻게 해요? 막 나, 내 손 잡고 아이 목사님 나 좀 살려놔 주세요. 나 좀 살려. 그러지 말란 말이요. 마지막 가야 될 때 되면 아 우리 아버지가 나 기다리고 있구나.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구나. 아이고 이양욱 집사님도 저기서 기다리고 있네. 아이고 남선복 집사님도 기다리고 있네. 아이고 서남선 집사님도 기다리고 있네. 아이고 수혁이 엄마도 기다리고 있네. 아이고 우리 엄마도 기다리고 있네. 여러분 뭐가 두려워요? 제가 먼저 가면 여러분 기다릴게요. 이게 십자가란 말이요. 딴짓하면서 딴 거 보면서 살지 마세요. 종교생활 하지 마세요. 교회 와서 적당히 신앙생활하면서 헌금 바치고 내가 열심히 하면 뭔가 잘 이루어지겠지라는 종교생활 하지 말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생들 예수님하고 화목하게 지내세요. 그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줄 아세요? 보세요. 제가 얼마나 좋은 사람이냐는 우리 아내한테 물어보면 알아요. 우리 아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이냐면 나한테 물어보면 알아요. 여러분 왜요? 내가 그렇게 은혜 가운데 변화되고 은혜 가운데 행복하니까 그 삶을 살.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하니까 사랑, 화목하게 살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임한 십자가의 이 사랑, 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 때문에 지옥 형벌을 예수님 십자가에서 나 대신 받았어요. 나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영원한 영광과 권세만 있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남은 생에 멋지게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찬양할까요? 주는